듣고 나면 너도 심리학자처럼 생각하게 될걸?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마음을 읽는 심리 마스터 김서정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존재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말 한마디, 표정 하나에도 숨어있는 우리의 심리. 왜 그런 선택을 했는지, 왜 그런 감정을 느끼는지 마음의 퍼즐을 맞춰보는 시간 함께 가져볼까요? 지금 시작합니다.
나는 더 숨을 쉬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는 여러분의 지적 감성을 살짝 톡 하고 자극해줄 알고 보면 쓸모 있는 심리학 잡학 사전. 저는 여러분과 함께할 심리 마스터 김서정입니다. 여러분, 벌써 십일월의 중순을 향하고 있는데요. 캠퍼스에 낙엽이 가득한 걸 보니 연말이 다가온 게 실감나네요. 날씨가 제법 쌀쌀해졌는데 청취자 여러분 모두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길 바랍니다. 우리 지난 칠 화에서는 어떤 이야기를 나누었는지 기억나시나요? 바로 거울자아에 대해 다뤘었죠. 타인이 나를 어떻게 바라볼지 상상하고 그 시선에 비친 내 모습을 상상하며 스스로에 대한 감정을 형성하게 된다는 이론이었어요. 여러분은 타인의 거울 속에서 어떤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셨나요? 이번 팔 화에서는 심리적 리액턴스라는 아주 흥미로운 심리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거예요. 심리학 개념을 알기 쉽게 설명해드리는 심리잡학사전부터 여러분이 보내주신 고민이나 경험을 함께 나눠보는 마음의 메모, 마지막으로 가볍고 재밌게 즐길 수 있는 무의식 잡학사전까지 오늘도 함께 즐겨봐요. 그럼 지금부터 알고 보면 쓸모 있는 심리학 잡학사전, 알쓸신잡의 여덟 번째 페이지를 천천히 넘겨볼까요? 심리적 리액턴스, 우리말로는 심리적 반발이라고도 하는데요. 이 용어는 생소할지 몰라도 이 현상을 겪어보지 않은 분은 아마 없으실 거예요. 심리적 리액턴스란 자신의 자유나 선택권이 타인에 의해 위협받거나 제한당한다고 느낄 때 그 자유를 회복하기 위해 오히려 금지된 행동을 하려는 동기가 강하게 생기는 심리현상을 말합니다. 가장 유명한 예가 바로 로미오와 줄리엣인데요. 만약 양가 부모님이 두 사람의 사랑을 그토록 반대하지 않았다면 과연 그들의 사랑이 그렇게까지 비극적이고 불타오를 수 있었을까요? 부모의 강력한 반대가 오히려 두 사람의 관계를 더 굳건하게 만든 로미오와 줄리엣 효과가 바로 이 리액턴스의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이 개념은 천구백육십육 년 심리학자 잭 브램이 처음 제시했어요. 그는 인간에게는 자신의 행동과 태도를 스스로 선택하려는 기본적인 자유 욕구가 있다고 보았습니다. 만약 누군가가 이것만 해 또는 저건 절대 하지 마 라고 강하게 말을 하면 우리의 선택의 자유라는 풍선이 한쪽에서는 꽉 눌리는 거예요. 그럼 이 풍선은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압력이 없는 반대쪽으로 더 세게 튀어나가려고 하겠죠. 공부 좀 해라 라는 엄마의 말에 방금 전까지 공부할 마음이 있었는데도 괜히 딴짓을 하고 싶어지거나 이 버튼을 절대 누르지 마시오 라고 쓰여 있으면 나도 모르게 손가락이 근질거리는 것. 이게 다 리액턴스 때문입니다.
쉬는 것 프리덤, 날 보는 것 프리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이런 청개구리 심보를 갖게 되는 걸까요? 그건 바로 자율성에 대한 욕구 때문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스스로 자신의 삶을 통제하고 결정하고 싶어해요. 리액턴스는 이런 외부의 압력으로부터 나의 자율성을 지키려는 어쩌면 아주 본능적이고 건강한 방어기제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반발심이 너무 강하면 정작 나에게 이로운 선택을 놓치거나 불필요한 갈등을 겪기도 하죠. 그렇다면 이 심리적 리액턴스, 우리는 어떻게 현명하게 다룰 수 있을까요? 첫째, 내 안의 반발심을 먼저 알아차리는 거예요. 내가 지금 저항하기 위해 저항하는 건 아닐까? 하고 스스로에게 질문을 해보는 거죠. 화가 난 이유가 그 사람의 말 때문인지 아니면 그 사람이 나를 통제하려 한다는 느낌 때문인지 구분하는 것만으로도 한 발 물러설 수 있어요. 둘째, 선택지를 제공하는 방식으로 소통하는 거예요. 만약 상대방에게 무언가를 권유하고 싶다면 이거 해 라는 명령 대신 이런 방법과 저런 방법이 있는데 넌 어떤 게 더 좋아 보여? 라고 물어보는 거죠. 상대방에게 선택권을 줌으로써 불필요한 반발심을 줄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상대방의 자율성을 있는 그대로 인정해주는 거예요. 특히 가까운 사이일수록 다 너를 위해서 하는 말이야 라며 통제하려 들기 쉽죠. 하지만 그 말이 오히려 관계를 망칠 수 있다는 걸 기억해야 해요. 상대방이 스스로 결정할 수 있도록 믿고 기다려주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결국 리액턴스를 이해한다는 건 나와 타인의 자유를 존중하는 법을 배운다는 뜻이겠죠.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하지 말라는 말에 억지로 무언가를 해본 경험, 혹은 반대로 누군가의 반발심을 샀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여러분의 사연을 마음의 메모 코너에서 기다리겠습니다. 심리적 리액턴스에 대해서 조금 감이 오시나요? 지금부터는 여러분의 일화나 고민을 나누는 마음의 메모 시간입니다. 오늘도 아주 공감되는 사연이 한 통 도착했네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기숙사에서 룸메이트와 함께 살고 있는 공대생입니다. 제 룸메는 정말 좋은 친구지만 가끔 저를 답답하게 할 때가 있어요. 얼마 전 중간고사 기간이었는데요. 저는 제 나름대로 저녁 먹고 여덟 시부터는 무조건 밤새 공부해야지 라고 계획을 다 세워뒀거든요. 그런데 룸메가 일곱 시 오십 분쯤 갑자기 저한테 너 오늘부터는 밤새서 공부해야 하는 거 알지? 지금 빨리 안 하면 나중에 후회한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사실 십 분 뒤에 하려고 했는데 그 말을 듣는 순간 갑자기 책상에 앉기가 너무 싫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퉁명스럽게 알아서 할 거라고 말하고 일부러 침대에 누워서 한 시간 동안 유튜브를 봤어요. 물론 그 뒤에 엄청 후회하면서 밤을 새운 건 비밀이에요. 제가 생각해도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순간 왜 그런 반발심이 들었을까요?
이 사연 너무 공감되지 않나요? 내가 하려고 했는데. 이 말은 정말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있는 것 같아요. 이건 정말 자연스러운 심리적 리액턴스 현상입니다. 룸메이트분은 아마 사연자님을 걱정하는 마음에 좋은 의도로 말을 했을 거예요. 하지만 그 말이 사연자님에게는 내가 시키는 대로 하라는 통제나 압력으로 느껴진 거죠. 나의 공부할 자유, 언제 공부할지 결정할 자유를 침해당했다고 느낀 거예요. 그래서 그 자유를 되찾기 위해 일부러 공부를 안 하는 방식으로 저항을 한 거죠. 아마 룸메이트분이 오늘 같이 밤새서 공부할래? 라고 물었다면 결과가 달라졌을지도 모르겠네요. 우리 일상 속 관계에서 어떻게 말하는지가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되는 사연이었습니다.
다가온 시선 받으면 어때?
함께 즐기는 무의식 잡학사전 시간입니다. 본 심리 테스트는 과학적 근거보다는 재미로 하는 것이니 과몰입은 절대 금물입니다. 오늘은 이번 화 주제와 연결해서 당신의 숨겨진 반발심 테스트를 준비해봤어요. 내가 어떤 상황에서 리액턴스를 가장 강하게 느끼는지 알아보는 테스트입니다. 제가 드리는 네 가지 상황에서 가장 참을 수 없는, 가장 화가 나는 상황 하나를 골라주세요. 자, 함께 상상해봅시다. 다음 중 가장 화가 나는 상황은? 일 번. 다 널 위해서 하는 말이야. 라며 사사건건 내 연애나 친구 관계에 간섭할 때. 이 번. 그건 네가 몰라서 그래. 내 말이 무조건 맞아. 라며 내 의견을 무시하고 자기 주장만 할 때. 삼 번. 넌 아직 어리니까 경험이 없으니까 안 돼. 라며 내 능력과 가능성을 차단할 때. 사 번. 원래 다 그런 거야. 유난 떨지 마. 라며 나의 특별한 감정이나 가치관을 일반화시킬 때. 다 고르셨나요? 그럼 해석해 드릴게요. 일 번 간섭을 고른 당신은 영역 침범형 반발심을 가졌습니다. 당신은 사적인 영역과 공적인 영역의 구분이 확실한 사람입니다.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도 나의 개인적인 선택이나 프라이버시를 존중받지 못한다고 느낄 때 가장 큰 반발심을 느낍니다. 이 번 의견 무시를 고른 당신은 주체성 묵살형 반발심이 있습니다. 당신은 자신의 생각과 논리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충분한 근거 없이 무조건 자기가 맞다고 우기는 사람을 만나면 본인의 주체성이 무시당했다고 느껴서 강하게 저항하게 됩니다. 삼 번 가능성 차단을 고른 당신은 자율성 위협형 반발심입니다.
본인에게 가장 중요한 가치는 자유와 가능성입니다. 누군가 본인의 잠재력을 얕보고 넌 안 돼 라고 한계를 정해버리면 왜 너가 나를 판단해 라는 생각과 함께 오기가 발동하는 타입입니다. 끝으로 사 번 일반화를 고른 당신은 개성 무시형 반발심을 가졌습니다. 이는 자신만의 고유한 감성과 가치관을 소중히 여깁니다. 이런 특별함을 다들 그래 라는 말로 평범하게 만들거나 무시해버릴 때 나의 정체성을 위협받는다고 느껴 가장 큰 불쾌감을 느낍니다. 여러분은 어떤 타입이신가요? 어떤 반발심이든 그건 결국 나 자신을 지키고 싶다는 마음의 신호일 거예요. 그 신호를 잘 알아채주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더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오늘의 심리 테스트는 재미있으셨나요? 삶이 조금 더 선명해지는 곳, 당신의 마음에 귀 기울이는 이곳 알쓸심잡에서는 오늘 심리적 리액턴스를 다루어 보았습니다. 다음 주 이 시간 일상 속 심리를 깊이 알고 싶다면 다시 또 방문해주세요. 오늘 이야기는 유튜브와 다우미디어센터 홈페이지에서 다시 들으실 수 있답니다. 지금까지 제작과 송출의 황수빈 피디, 저는 심리마스터 김서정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아픈 기분이 드는 건 그 때문이겠죠.